안녕하세요. 참사랑 정원입니다. 고목에다가 세덤하고 와송하고 바이솔 심어 놓은 건데요. 어, 겨울에 이게 월동이 되는 건지 확신을, 확신이 안 서서 음, 요것만 한번, 요것만 그냥 지켜보고, 예, 많이 이렇게 있는 거는 화분에다 옮겨서 심으려고 합니다. 안에다 보관해 놨다가 내년 봄에 또 이곳에다 어, 심어 놓으려고 합니다. 세덤 뽑아낸 자리에는 일단 좀 허전하니까 바이솔을 이게 캐다가 심어 놨습니다. 고목에서 이거 파가지고 온 음, 세덤을 여기 기와장에다 구멍을 뚫었습니다. 금방 구멍을 뚫어왔는데요. 여기다 심어 보겠습니다. 대다 마사 좀 이렇게 양파망하고 마사 깔고요. 땅콩하고 마사하고 반반씩 했습니다. 화분에 거랑 이렇게 같이 심겠습니다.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게, 이렇게 땅으로 이렇게 뉘우면서 이렇게 뿌리가 내리면서 땅으로 기어서 이렇게 번식하네요. 보니까 그 세덤도 장미처럼 끄트머리에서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잎이 맺혀갖고 아름다운 것 같네요. 이렇게 기와장에다 이렇게 심으니까 새로운 또 디자인으로 굉장히 예쁜 모습이 나왔습니다. 오늘은 고목이 있는 세덤을 어, 겨울 월동을 위해서 이렇게 안에다 보관하기 위해서 어, 기와장에다 구멍을 뚫어서 심었습니다. 오늘은 세덤을 심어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